LCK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가 마무리된 가운데 각종 다양한 반응들을 모아봤습니다. 엄청난 활약으로 빅게임 헌터 한화를 잡아낸 일 등 공신 피넛은 티원과의 승자조 매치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. 특히 양미드의 플레이에서 유관 디엔에이가 느껴졌다며 리스펙하면서 시청했다고 하네요. 하지만 그날만큼은 젠지가 더 잘한다고 생각하고 승자전에 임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. 라인전뿐만 아니라 로밍 능력까지 장착하고 더욱 기세를 타고 있는 초비 선수도 페이커 선수가 턴을 정말 잘 이용한다며 메이킹 능력을 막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네요. 디플러스 기아를 이길 때 보여줬던 엄청난 고점을 보여주지 못한 한화에 대한 혹평도 있었는데요. 밴 픽은 맛있게 잘 짰지만 실행력이 부족했다며 정규 시즌 성적이 좋지 않았을 때 모습이 나왔다고 말했습니다. 정글과 서폿이 너무 우당탕탕한 느낌으로 폼이 안 좋았다고 말했네요. 아직 원코인이 남아있는 만큼 빅 게임이 아니라서 폼이 안 좋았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. 하지만 고점이 터지면 포텐이 있는 한화생명인 만큼 재정비하여 케이티와의 패자조를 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주 티원과 젠지의 승자조 매치보다 케이티와 한화의 패자조 매치가 더 기다려진다는 해외 팬들의 반응도 있었는데요. 두 팀이 롤러코스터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만큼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글로벌 파워랭킹에도 조금 변화가 있었는데요. 명승부 끝에 승자조에 진출한 티원이 일 위를 유지하는 가운데 물오른 폼을 보여주는 징동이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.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삼 위 케이티인데요. 삼 위에 오르며 티원 바로 아래 실력이라는 전문가들의 평가답게 가장 핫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뒤로는 젠지와 이디지 그리고 웨이보 게이밍이 차지하고 있고 한화가 칠 위, 디플러스 기아는 십이 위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. 한편 엘피엘도 스프링 정규 시즌이 마무리되며 플레이오프에 돌입했습니다. 엘피엘은 열일곱 개 팀이 참가한 만큼 열 팀이 플레이오프에 나서는데요. 중국에서 퍼스트 원딜을 노리는 룰러의 징동을 필두로
第二单还有啊，但是被现在推了，死了，撸了西吧，존나 잘해 씨발。
스카우타잔의 엘엔지와 더샤이의 웨이보, 루키의 테스 그리고 유칼의 티티까지 치열한 혈투가 예상되죠. 테스와 알엔지가 일 라운드부터 시작하는 게 심상치 않아서 봄의 알엔지가 과연 진짜 리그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아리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